엄마, 여자친구 만난 지 벌써 5년이야. 아들 장가 좀 가자.
가만히 있어봐. 엄마가 다 알아서 할게. 시골에서 올라온 애가 너 뭐 보고 들러붙었겠어? 잘생긴 얼굴이랑 돈이지. 이따 내가 얘기하면 엄마 말대로 한다고 해. 그냥 감싸고 돌면 국물도 없을 줄 알아.
알겠어, 엄마.
장소도 거지같이 골랐네. 하여튼 맘에 안 들어.
자기야.
나왔어.
숨 막히네요.
이쪽에 앉으세요.
왜 다 온 거죠?
내 아들 여자친구라고?
네, 만나 뵙게 돼서 영광이에요.
인사고 뭐고 때려치고 본론부터 말할게. 우리 아들이랑 너랑 급이 달라. 100번 200번 생각해도 우리 아들이 훨씬 아까워. 어떻게 구워 삶았는지 너한테 미쳐서 하도 난리길래 어쩔 수 없이 일단 나와본 거야.
어머님, 제가 시골에서 자라긴 했지만 부모님이 뼈 빠지게 고생해서 대학까지 보내주셨어요. 서울에서 4년 내내 장학금 받고 공부했고요. 어머님이 무슨 말씀하시는지 잘 알아요. 하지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결혼해서 저도 열심히 일해서 단 한 푼도 손 벌리지 않을게요.
그거야 당연하지. 손 벌린다고 내가 줄 것 같니? 우리 아들이랑 결혼하는데 돈까지 바라면 큰일 나. 그나저나 우리 집에 시집 오려면 세 가지 조건이 있어.
어머님, 말씀만 하세요. 다 들을게요.
첫째, 결혼하면 가족, 친척, 그리고 친구들 모두 다 연락 끊어. 시골뜨기 며느리라고 동네방네 소문나면 곤란해.
어머님, 그건 너무해요. 부모님이 허리 휘도록 일해서 저를 이만큼 키워주셨는데 너무 쓰레기 짓이잖아요. 자기도 내가 어머님이랑 연락 끊으라고 하면 그렇게 할 거야?
자기 그게 우리 엄마 말이 맞아.
도망쳐.
둘째, 너희 둘 월급 통장은 내가 관리해. 매달 생활비로 50만 원 줄 거야. 그걸로 생활해. 안 그럼 우리 몰래 친정에 돈 갖다 줄 수도 있으니 사전에 예방하자는 거야. 그리고 내가 보기보다 돈 관리를 꽤 잘하거든.
어머님, 제가 일해서 번 돈인데 제 마음대로 써야죠. 평생 뒷바라지 해주셨는데 가끔 맛있는 것도 사드리고 용돈도 드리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. 자기도 얘기 좀 해봐.
글쎄, 우리 엄마 말이 맞는 것 같은데.
셋째, 결혼식은 하지 말고 일단 아들 둘을 낳아. 대를 이어야 하니까 그 후에 결혼식을 올릴지 말지 진지하게 생각해 볼게. 어때? 별거 없지?
어머님, 제가 마음에 안 들었으면 나오지 마시지 그러셨어요. 아무리 사랑에 눈이 멀었어도 저희 부모님이랑 연락을 끊을 생각은 없어요. 그쪽 잘난 아들이 그 정도로 매력 있지도 않고요.
이 시골뜨기가 꼭 이렇게 못 배운 티를 내요.
어머님은 서울 살아서 그렇게 잘나셨어요? 그럼 서울에서 며느리 찾으면 되겠네요.
인연이 우리 아들한테 시집 오는 게 얼마나 행운인 줄 알아? 너 팔자 고치는 거라고.
그래, 자기야. 그만하고 잘못했다고 해. 우리 엄마 말이 다 맞아.
와, 이런 마마보이는 처음 보네. 사람인지 개인지 구별 못한 내가 병신이지. 우리 여기까지 하자. 서로 갈 길 가.
아줌마의 기선 제압에 휘둘리지 않고 현명한 선택을 한 여자를 칭찬한다면 좋아요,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